뭔가 전체적으로 이번 하울은 다 성공적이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니입니다. 어, 저 정말 촬영 너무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지금 브이앱 방송 마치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많이 늦었 좀 뭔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되게 죄송하네요. 오늘 컨셉은 하트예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폭풍 쇼핑을 했다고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이렇게 올린 적이 있는데요. 이 제품들을 설 연휴 동안 되게 열심히 써봤어요. 빨리 하울 영상 올리고 싶어서. 먼저 이번에는 에뛰드, 스킨푸드, 더페이스샵, 이니스프리 그리고 아리따움에서 이렇게 구매를 했어요. 한 영상에 다 담을까 하다가 일 편, 이 편 이렇게 나누려고 해요. 그럼 먼저 일 탄 아리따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원래 쇼핑을 한번 하면 진짜 미친 듯이 막 쇼핑을 하거든요. 막 진짜 화장품 집에 널리고 이렇게 널리고 널렸는데도 그냥 그 여자의 욕심이라는 것 때문에 계속 막 계속 사게 돼요. 근데 이번에는 되게 많이 절제를 하면서 구매를 했는데 아리따움의 이 쿨커버, 아니 쿨커버 아니 풀커버, 풀커버 리퀴드 컨실러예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컨실러 비교 영상을 찍고자 컨실러를 알아보고 구매를 했는데 얘가 되게 아리따움 라인에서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풀커버는 옛날부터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이번에 처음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이 너무 착해가지고 이렇게 이십오 밀리리터인데 되게 비비크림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되게 크기가 좀 이렇게 큰 편이죠. 근데 얘가 칠천 원인가 팔천 원밖에 안 하더라고요. 엄청 저렴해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저는 이 호 내추럴 베이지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지금 제가 여기 아이라인이 있는 상태인데 이게 정말 제가 조금 짠 거 보이죠? 조금 짰는데 조금 짜서 정말 많이 커버가 돼요. 이게 지금 아이라인이 진한 컬러라서 그렇지 진짜 얘를 피부에다가 딱 하면 와, 되게 커버가 잘 된다라고 하는 거 확 느낄 거예요, 진짜. 이거 인생 컨실러라고 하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컨실러 비교편은 따로 아예 영상을 만들려고 얘 말고도 더페이스샵, 클리오, 더센, 또 메이블린, 캔메이크 이렇게 다 컨실러를 구매를 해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컨실러 비교 영상은 제가 조만간 따로 또 가져올 테니까 그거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이거는 얘는 일단 써본 결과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커버력이 되게 좋고 대신 이게 양을 진짜 조금만 짜도 되게 많이 펴발라지기 때문에 무턱대고 진짜 그냥 평소에 비비크림 같은 거 짜듯이 쭉 짜버리면 엄청 두껍게 되고 양 조절이 안 될 것 같아요. 가격도 굉장히 싸고 커버력도 되게 좋기 때문에 얘 하나씩은 꼭 들고 다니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스킨푸드! 스킨푸드 갑시다. 스킨푸드. 대박 인생템을 찾았습니다. 스킨푸드를 사실 간 이유가 있었어요. 이 파운데이션 하나를 사려고 갔는데 음, 막 마침 그 신상 파운데이션이 나왔길래 그거를 테스트를 해봤는데 별로여가지고 다행히도 그건 안 샀습니다. <laughs> 지갑이 조금 지켜졌는데 브이앱 방송을 하면서 어, 로드샵에서 파운데이션 괜찮은 거 있으면 추천 좀 해주세요 라고 한 적이 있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이 스킨푸드의 청포도 프레쉬 파운데이션을 많이 추천을 해주셨어요. 이 청포도 파운데이션이 가격이 팔천 원대인가 구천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되게 굉장히 싼 가격인데 어, 이게 좋나? 좋나 하고 테스트를 해봤어요. 근데 일단 손등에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 괜찮다 이래가지고 어차피 뭐 비교 영상 찍을 거고 별로여도 그냥 안 쓰면 되니까 구매를 하자라고 하고 구매를 했는데 저는 약간 피부가 어두운 편이라서 이십삼 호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써봤는데 진짜 와 진짜 너무 괜찮은 거예요. 로드샵에서는 파운데이션을 많이 안 써봤거든요. 근데 얘가 와 진짜 정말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 진심 너무 좋아요. 저 지금도 그거 하나만 발랐거든요? 물론 조명 탓도 있지만 피부 표현이 정말 깔끔하게 돼요, 얘가. 특히 청포도 파운데이션이라 그런지 발리는데 청포도 냄새가 나요. 그래서 뭔가 화장하는데 기분이 좋아진다 해야 되나? 막 바르, 막 이렇게 막 바르면 바르는데 막 청포도 냄새가 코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되게 막 음, 막, 음, 막, 음, 막 이러고 상큼한 느낌 나고 대신 얘가 호수에 비해 컬러가 조금 어둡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원래 기본 이십이 호, 이십삼 호 쓰면 피부색보다는 조금 밝거든요. 근데 지금 딱 보면 어, 약간 좀 어두운 편이에요. 이게 지금 조명 때문에 밝긴 하지만 실제로 이렇게 거울을 대서 보면 좀 제가 평소에 쓰던 이십삼 호보다는 좀 어두운 편이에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청포도 파운데이션이 진짜 밀착력도 좋고 지속력도 괜찮고 커버력도 괜찮아요. 제가 원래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뭐 레블론 파운데이션이나 케이트 같은 걸 쓸 때 컨실러를 위에 살짝 바르고 항상 파운데이션을 발랐잖아요. 여러분 알 거예요. 이 파운데이션의 효과만 보려고 컨실러를 아예 안 쓰고 얘만 딱 발라봤는데 그래도 제가 여기 있던 여드름 흉터 같은 게 싹 가려지더라고요. 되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그렇다고 막 유분기가 줄줄 흘러가지고 막 여기 막 crease 현상 일어나는 것도 전혀 없고 건성분들이라던가 지성분들한테 딱히 안 맞고 이런 것도 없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최근에 얘를 이렇게 보면 발리는 게 진짜 잘 발려요. 손으로 발라도 아, 진짜 너무 잘 발리는 거예요, 화장이. 얘만 하면 화장이 너무 잘 먹고 진짜 손으로 제가 웬만해서 파운데이션 안 바르거든요? 얘는 파운데이션을 손으로 해도 너무 괜찮아. 진짜 얘는 진짜 강추. 한 두세 통 더 쟁여놓고 쓸 것 같아요. 여러분 진짜 얘는 꼭 사세요. 허니 모이스처 젤. 짠! 얘는 원 플러스 원을 해서 샀어요. 근데 아직 사실 얘는 개봉을 안 해봤는데 약간 그 옛날에 유행하던 그 네이처 리퍼블릭의 짐승 젤 있죠? 짐승 그 알로에 젤. 약간 그런 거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하나에 오천오백 원짜리인데 원 플러스 원 해가지고 두 개 오천오백 원에 팔더라고요. 안 살 이유가 있나? 이렇게 싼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그냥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사실 아직 얘는 살 때 갖고 챙겨서 이모네 가진 않아가지고 안 써봤는데 한번 써볼게요, 얘가. 얘를. 진짜 그냥 대용량이기도 하고 뭔가 얼굴에 바르는 것도 얼굴에 바르는 건데 몸에도 같이 바를 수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한창 알로에 겔 이런 거 유행했을 때 저는 얘도 막 헤어에도 바른 적이 있고 뭐 막 바디에도 같이 바르고 그랬거든요. 흐르는, 흐르는 편이에요. 이렇게 흐르고 아무래도 겔이니까. 되게 텍스처가 엄청나게 가볍네요. 진짜 그냥 겔, 수분 젤 약간 이런 느낌?
꿀향인데 되게 막 독하거나 진하게 막 나가지고 막 짜증나는 막 그런 거 있죠. 약간 막 머리 아프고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은은하게, 은은한 꿀향이 나요. 은은한 꿀향. 하나에 오천오백 원을 해도 그렇게 아깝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뭐 행사 기간이 있으니까 행사하는 곳 있으면 꼭 그 행사를 잡으시길. 그리고 스킨푸드에서 또 아이고야 미네랄 컬러 픽스 브로우 마스카라 짜잔! 이 호! 제가 원래 에뛰드 거 브로우 마스카라를 쓰다가 얘로 갈아탔는데 어, 얘는 좋은 게 뭐냐면 웬만한 다른 거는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빼고 막 이렇게 긁어야 되는데 얘는 브로우 마스카라의 양 조절이 되도록 이렇게 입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좀 그게 좀 편한 것 같아요. 해놨지만 한 번 더 입히자면 그냥 약간 밝은 컬러의 브라우, 브로우 마스카라예요. 근데 에뛰드 것보다는 약간 까슬까슬해. 조금 아파. 뭉치는 것도 딱히 심하지 않아가지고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스킨푸드는 이 정도로 끝났고 그 다음에 더페이스샵. 페이스샵에서 총 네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세일이었는데 그 세일 기간을 놓쳤어요. 근데 마침 가가지고 구경을 하다가 원래 컨실러를 사려고 갔는데 두 개를 샀습니다. 하나는 더페이스샵의 이지 커버 스틱 컨실러 이십삼 호 내추럴 베이지, 하나는 리퀴드로 된 건데 더페이스샵 컨실러 리퀴드 베일 애프리콧 베이지. 이건 약간 밝은 거고 이건 약간 어두운 거예요. 스틱은 이지 스틱은 이렇게 스틱 형식으로 보, 보시다시피 이렇게 스틱 형식으로 된 컨실러고 얘는 이렇게 리퀴드 타입으로 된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얘는 이지 스틱은 다른 컨실러보단 조금 커버력이 약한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막 심한 흉터라던가 여드름 흉터 이런다기보다는 되게 작은 잡티나 주근깨 정도 가리는 데 되게 좋을 것 같고 이 리퀴드는 되게 촉촉해가지고 약간 다크서클? 다크서클 같은 데 가리거나 아니면 여드름 흉터 같은 데 가릴 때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저는 얘를 다크서클 가리려고 원래 피부보다 약간 한 톤 밝은 걸로 구매를 했습니다. 하고 나서 매트하거나 갈라지는 것도 전혀 없는 것 같고 더페이스샵의 그 듀오 컨실러를 보면 그 스틱으로 된 거랑 리퀴드랑 있는데 그 리퀴드 컨실러가 이 제품이랑 똑같다고 해요. 근데 그 스틱, 그 듀오로 된 거 중에 스틱은 저는 좀 별로였던 것 같아가지고 얘만 따로 샀는데 음, 저도 차라리 얘를 하나 따로 사는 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더페이스샵의 잉크 리퀴드 있잖아요. 잉크 리퀴드. 그게 지금 집에 세 개가 있는데 잉크 리퀴드가 마침 이렇게 젤 스틱으로도 나왔대요. 그래서 어 내가 이거 신상 나온 거 몰랐나? 하고 어 죄송한데 이거 혹시 신상 언제 나왔어요? 그러니까 아 이틀 전에 나왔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 빨리 영상 찍어야지. 컬러별로 다 사고 싶었지만 이번에도 예은아 참아. 릴렉스 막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겨우 딱 참고 두 개만 구매를 했어요. 근데 얘가 잉크 리퀴드인데 약간 스틱으로 나와가지고 더 촉촉하게 나왔대요. 이 로코피치 먼저 보여줄게요. 로코피치. 약간 이런 핑크빛? 이런 핑크빛 컬러고 이런 컬러고요. 되게 보면 광택도 많이 들고 되게 촉촉해요. 이런 컬러고 레드싱은 이런 걸로. 근데 진짜 발림성 보여요, 여러분? 봐봐요. 쓱. 진짜 한번 약하게 쓱 해도 이렇게 돼요, 발색이. 근데 뭔가 입술에 딱 발랐을 때 너무 촉촉하다 보니까 약간 좀 오일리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거예요, 보시면. 좀 어디 막 많이 묻거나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진한 발색, 확실한 발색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촉촉한 립 제품 좋아하는 분들은 이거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더페이스샵에서 그 뭐야 짠! 이것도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더페이스샵에서 이만 원인가 삼만 원 이상 구매하면 파우치 세 가지 종류에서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꽃 파우치 예쁜 것도 받았습니다. 짜잔! 이렇게 오늘 예니의 정말 오랜만에 이천십육 년 처음 하울! 어 맞네. 나 이천십육 년 된 게 처음이구나. 이천십육 년 돼서 첫 하울! 더페이스샵 그리고 아리따움 스킨푸드 편이 끝났는데요. 어, 오늘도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가기 전에 영상 좋아요 꼭 잊지 마시고요. 혹시 아직도 예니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시면 예니 채널 구독해서 더 많은 뷰티 정보 같이 받아보세요. 또 내일! 아마 내일 올릴 것 같은데? 내일이나 다음 주 에뛰드랑 이니스프리 특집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여러분 제 마음은 여기 있습니다. <laughs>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